자, 우선은 어, 네이처셀의 주가 이십육 퍼센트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일단 여러분들 영상 제발 오늘은 끝까지 보세요. 기회입니다. 누군가에겐 이 하락이 굉장히 끔찍하고 어려운 상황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면 그 위기가 기회로 바뀔 겁니다. 자, 일단 떨어지는 원인 알엠에이티죠. 상용화와는 무관하다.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은 여기서 정답이 벌써 나와 있어요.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정답이 나와 있는지 제가 말씀 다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네이처셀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조정을 미리 예측을 했다면 다음의 분석도 한번 꼭 들어봐야겠죠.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씀 드렸냐, 잠시만 볼게요. 결론적으로 간단합니다. 주가가 한 번은 쉬어야 돼요. 조정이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자, 조정에 대한 언급을 드렸었고, 그죠? 제가 오늘 아침에도 네이처셀에 대해서 아홉 시 이십삼 분에 너무 과합니다. 지금 눌려있는 게 아니라 너무 과하고 일단 방송에서 예측해드렸었던 목표가 부분 도달했으니 물러서야 됩니다 라고 했어요. 제가 뭐 우리는 여기서 잘 대응하고 우리는 이 하락을 피했습니다 이렇게 뭐 자랑하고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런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대응을 할 수 있는 분석을 방송으로도 텔레그램으로도 방송해드리면서 다 얘기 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단언컨대 또 예언합니다. 이게 기회가 될 수 있다. 왜냐? 자, 정확하게 기사를 잘 봐야 돼요. 광고가 너무 많아, 뉴스에. 이상한 것도 많고 꺼버릴게요. 자, 뭐냐면은 어쨌든 최근까지 이 네이처셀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던 원인이 뭐였죠? 알엠에이티라는 거죠. 근데 이 알엠에이티라는 게 뭡니까? 미국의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지정을 받으면서 앞으로 빠르게 상용화가 될 수 있겠네? 잘 정리하셔야 돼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피 같은 돈이지 않습니까? 이딴 장난질에 제가 여러분 속아나는 걸 볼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솔직히 말해서 바이오가 맨날 장난친 거 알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또 눈 가리고 아웅하고 어? 눈 뜨고 있는데 코 베어가고 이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조금만 집중할게요. 당장 주가 떨어진 것 때문에 속상해하지 마세요. 제가 대응 도와드릴게요. 자, 집중할 준비 됐죠? 알엠에이티 지정, 알엠에이티 지정, 이게 어떤 상용화를 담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맞나요? 그래서 내용을 잘 봐야 되는 게, 지정이 됐고 면밀한 심사 결과 지정 후에 어? 품목 허가, 결국은 뭐야? 품목 허가란 말이에요. 지정되는 게 문제가 아니야. 얘는 품목 허가로 나아가야 돼. 근데 이게 지금 지정만 됐다고 뭐 품목 허가 당장 되고 그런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맞나요, 여러분들? 첨단 재생 의료법에 의해서 빠르게 지금 심사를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지, 이게 상용화를 보장하진 않는다. 지금 네이처셀의 이런 조인트 스템이 문제가 있다, 이게 아닙니다. 근데 왜 빠지냐고. 빠질 때 또 이야기, 이야기 또 어떻게 합니까? 야, 이거 아직 상용화도 안 됐는데 너무 많이 주가가 올랐어. 그러면서 지금 반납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올랐던 걸 전부 반납하는 건 말이 안 되죠. 조인트 스템이 상용화가 되면은 더 크게 갈 건데 이걸 전부 다 반납해서 이렇게 깨지는 게 아니라 상승했던 걸 어느 정도, 어느 정도만 반납을 해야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 가격이에요. 여기. 여기 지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얘를 월봉으로 보면은 제가 지난번 방송 조정이 나오기 전에 그전에 어떤 말씀드렸죠? 자, 잠깐만 볼게요. 근데 요즘 바이오 기업들의 주가가 굉장히 뜨겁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네이처셀 일봉상 흐름을 보니까 밑에서 매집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매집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 주가만 위로 끌어올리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을 좀 보시면 지금 이 네이처셀이, 네이처셀이 이 상단까지 좀 많이 열려 있거든요. 보이시죠? 월봉을 보니까 장대 양봉이 안 나왔던 상황이에요. 네이처셀 월봉 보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부분까지 순식간에 치고 올라왔죠. 정확하게 목표 주가도 예언했어요. 이번에도 예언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빠질 때 미리 준비해야 돼요. 자, 네이처셀 지금부터 핵심 대응 전략 말씀드릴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 먼저 드리고 마저 분석 이어갈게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우리 채널 구독만 하시면 모두에게 제가 삼백만 원, 아니 삼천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람 뭐야 라고 하면서 그냥 지나칠 거예요. 정신이 나간 게 아니면 남을 뭐하러 그렇게 도와줘 라는 핀잔을 들을 수도 있지만, 네, 그 정신 나가버린 사람이 바로 접니다. 저는 이렇게 매년 재산 일부를 기부를 하고 있고요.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소중한 구독자분들에게도 아낌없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기부 영수증은 실제로 제가 세금 신고를 할 때 국세청에 신고가 된 내용이고요. 절대로 허위로 위조 변조할 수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정말 큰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 기부 영수증은 위조나 변조된 사실이 아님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영상을 끄고 지금 나가신다면 혹은 그냥 지나치신다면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인생을 살며 마주하는 천우의 기회를 한번 놓치신다, 이 말씀 드립니다. 정말로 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하나 더, 지금 보시는 영상의 설명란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 전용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고 텔레그램 입장 요청을 하신 다음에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저 입장 요청했어요 라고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 사용하시는 텔레그램 닉네임, 텔레그램의 닉네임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텔레그램 닉네임만 문자로 제게 알려주시면 텔레그램에서 입장 요청하신 부분과 문자로 알려주신 닉네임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곧바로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닉네임을 남겼더니 이 소통방은 이용료를 내야 됩니다. 자, 그런 도움은 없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말씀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특히 사칭에 주의하시고요. 상남님, 저 좋아요와 구독도 눌렀고 텔레그램 입장 요청한 다음에 문자도 보내놨어요 라고 하신다면 이젠 저를 믿고 다가오신 분들에게 약속한 도움을 드려야겠죠. 자, 보시면 이 방에 실제로 입장하신 모든 분들께서 상남이 주식티비 방송과 텔레그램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 있을까요? 라고 제가 질문을 드렸을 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모티콘들을 눌러주십니다. 자, 어떤 도움을 드리냐면 이 방에 오셔서 상남이 경주마 종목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올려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구월달, 시월달 제가 여러분들에게 역대급 하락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시장에서 상남이 경주마 종목으로 직접 여러분께 실력도 도움도 보여드리고 드렸습니다. 당연히 이 방에서는 제가 방송을 하는 방송 종목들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 실시간 대응 전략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하지만 경주마 종목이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이 특별한 종목을 보시면 구월달 육전 육승 무패입니다. 소개해드렸던 종목 하나도 빠짐없이 경주마 리스크 점검을 하고 있는데요. 이 경주마 종목들을 딱 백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결과는 어땠을까요? 자, 놀랍게도 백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구월달만으로도 삼백만 원 가까이 벌 수가 있었습니다. 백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복리의 기적으로 인해서 이 종목들만으로도 백만 원이 한 달 사이에 무려 삼백만 원이 될 수 있었다. 자, 그렇다면 시월달에 진행한 경주마 종목은 어땠을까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역대급 난이도의 하락장이라 불리는 증시입니다. 마찬가지로 백만 원을 가지고 경주마 종목, 시월달 경주마 종목을 공략했다면 정확히 백만 원으로 이백사십팔만 원까지 벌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의 예수금이 마찬가지로 두 배 이상 늘어나는 상황이죠. 내가 만약 천만 원으로 했다면 엄청난 결과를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정말 충격적이면서도 재밌는 사실은 제가 구월부터 꾸준하게 시월달에 나온 이 경주마 종목을 구월, 시월 꾸준하게 참여를 했다면 놀랍게도 백만 원이 무려 칠백오십이만 원이 되었다.
라는 거예요. 백만 원으로 시작했지만 일곱 배 이상 예수금이 늘어난 상황이죠. 천만 원으로 했다면 정말 보고도 믿기 힘든 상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이 텔레그램 방의 내용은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고 단 하나의 꾸밈과 거짓이 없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전할 것이 아니라 역전할 것을 꿈꾸신다면 내가 하지 않았던 일과 내가 시도하지 않은 방법과 내가 두려워하던 것을 극복할 용기와 도전이 필요하겠죠. 저 역시 주식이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세상에 홀로 남은 것 같은 그 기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 결국은 이렇게 될 겁니다. 말로만 여러분에게 희망과 위로를 준 것이 아니라 저를 믿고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수익이라는 목적을 향해 한 배를 타서 가끔은 위협적인 폭풍우도 만나고 항해를 하면서 느낄 수 있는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저는 여러분의 선장, 여러분은 저의 선원이 되어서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딱 한 걸음만 다가오시면 됩니다. 제가 이끌어 드릴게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소통방 링크를 누르시고 입장을 요청해 주시고요. 반드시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사용하신 텔레그램 닉네임 문자로 보내셔서 제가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해 놓으시면 제가 곧바로 확인하고 승인을 해서 이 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이 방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오셔서 종목 이제 이 경주마 종목을 직접 검색하시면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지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한화인더 예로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인더 어, 그대로 그냥 쭉 올려볼게요. 자, 한화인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방에서 지난 시월 이십오일에 상남이 경주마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대로 쭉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대로 쭉 올려보시면은 방송에 대한 종목 브리핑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상남이 경주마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입니다. 하단 손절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타이트한데요 라고 하면서 제가 분봉상 타점을 말씀드립니다. 조금만 수급이 둬도 잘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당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잘 눌려있죠? 제가 방송도 해드렸습니다, 이날. 자, 이렇게 시월 이십오일, 자, 시월 이십오일에 말씀을 드렸었던 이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결국은 어떻게 됐죠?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음봉이 나왔지만 이런 거는 위협적이지도 않다, 의도적으로 털어내려고 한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어디서 밑장을 빼느냐? 자, 시원하게 주기 전까지는 돌아설 생각이 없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우리는 저점에서 잡아서 당연히 이렇게 조정받아도 수익이 나는 상황이지만 주식은 기술도 중요하지만 배짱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자, 제가 이렇게 상세하게 분석을 다 해드렸습니다. 이십오일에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자, 보시면 한화인더가 결국에는 언제 급등이 나왔죠? 종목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이 해당 영상의 촬영 날짜가 시월 말인데 지금은 떨어지고 있지만 이 자리에서 경주마로 소개해드렸고 다음 날부터 이런 급등이 나옵니다. 놀랍죠? 자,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이런 타점들을 계속해서 이 방에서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설명란, 설명란의 링크를 누르셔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요청하시고요. 문자로 닉네임, 자, 반드시 닉네임을 보내주셔야 제가 승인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요. 어제와 다른, 오늘과 다른 앞으로의 미래를 꿈꾸신다면 제게 맡겨보세요. 제가 확실하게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설명드리던 종목에 대한 분석 마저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네이처셀의 핵심 분석이 뭐냐?
지금 분봉을 보면은 삼십 분봉 봤을 때 갑자기 밀어냈죠. 맞나요? 그런데 여기서 주가가 밀리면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세력이 모두 팔았다. 근데 그 흐름을 만들어낸 게 결국 누구다? 세력이에요. 여러분, 네이처셀이 이 구간에 진짜 많은 사람들이 매물대가 있어요. 이 구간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가격을 체크해보면 전체적으로 이 구간이 진짜 많은 매물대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열심히 밑에서 담았어. 뚫어냈어. 심지어 여기서 누가 매도를 해요? 보통 여기까지 올라오면 끌어올렸던 세력? 할 수 있지. 그런데 솔직히 받아줄 이 자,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올렸는데 그 물량을 받아줄 개인보다 과거에 물렸던 분들이 매도의 주체가 된다는 거예요. 받아줄 사람이 없어. 매도를 하려고 하는 사람만 있어. 그 매도가 오늘 지금 막 터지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걸 부추긴 게 세력이다. 분봉상 갑자기 이렇게 밀어버리죠. 이게 뭐 말이 돼요? 우리 주주님들 뭐 갑자기 뭐 조인트 스템 뭐 상용화한 뭐 연관이 없다 이거 나온다고 대량으로 한 번에 이렇게 야 매도합시다 이래요? 아니란 말이야. 이거 나온 게 뭐예요? 애초에 털어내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음봉이 뜨면은 사람들이 못 버티거든. 여러분들 그래 잘 판단해야 될 게, 얘네가 구태여 여기서 왜 이런 장난질을 치고 있었을까? 얘가 오랫동안 지금 준비를 해왔는데 굳이 이렇게 상승을 시켜서 이, 이렇게 상승을 시켜서 굳이 월봉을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물려있는 이 구간까지 굳이 올려야 될까? 주봉 보니까 굳이 왜 여기를 올려야 될까? 없다는 거예요. 득볼 게 없어 하나도. 득을 볼 수 있는 방안은 뭐예요? 이 매물대들을 소화하는 거죠. 이렇게 빼면 소화할 수 있겠죠. 소화하고 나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조정이 뭐 우리가 봤을 때 굉장히 끔찍해 보이는 하락일 수 있겠지만 재료 살아있습니다. 품목허가 뭐 무산된 게 아니죠. 중간에 만난 하나의 풍파일 뿐이란 거예요. 그러면 이런 주식 어떻게 해야겠어요? 단기적인 대응 들어가야겠죠. 맞나요? 단기적인 대응? 결국엔 일단 이 하락이 어디서 어떤 원인으로 나왔는지 확인이 됐으니 이 음봉 캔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 날에도 다음 거래일에도 이런 식으로 쭉쭉 빠지는 그림이 아니라 음봉 캔들이 축소가 돼야겠죠. 그죠? 그리고 도치 캔들 이런 것들이 좀 등장을 해야 되고, 그 패턴이 확인이 되면 제가 우리 텔레그램 안에서 또 실시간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달을 드릴 거고요. 만약에 나는 어 문자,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신다면 제 연락처로 네이처셀 종목명을 보내시면 됩니다. 종목명 보내시면은 대응을 도와드릴게요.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어, 네이처셀 종목 대응만 들어갑니다. 뭐 다른 뭐 급등주 추천 이런 건 들어가지 않고요. 네이처셀의 종목 대응 문자가 들어가니까 종목명 남겨놓으시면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오늘 하락을 보면서 속상하실 테지만 지금 이 위기를 저와 함께 기회로 바꿔봅시다. 가능합니다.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우리 영상 보신 분들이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